민족 최고의 명절 한가위를 맞이했습니다. 여느 때 같으면 한 해 중 가장 풍성하고 넉넉한 명절이지만 올해도 지난해와 같이 코로나십구 방역을 지키면서 추석 연휴를 보내야 할 형편이어서 마음이 무겁습니다. 올해는 그나마 다행히 백신이 원활하게 공급돼서 예방접종을 마치신 분들이 점차 늘어나면서 집단 면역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조금만 더 참고 힘냅시다. 이번 추석 연휴가 방역의 분수령이 될 수 있으므로 방역수칙 준수가 최고의 백신이라는 마음으로 방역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고 계신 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대전시는 감염병을 온전히 극복하고 지역경제를 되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가위 보름달만큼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넘쳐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